역함수 미분법. 어제 했던 대로 그대로 갑니다. 얘는 어떻게 생겼는데 y는 x가 되고 여기가 f가 되고 여기가 g가 됐을 때 요 점을 a, b라고 하고 요 점을 b, a라고 했을 때 f'(a) 곱하기 g'(b는 얼마 나온다? 1 나왔다라는 게 역함수 미분법이었죠. 간단하게 <clears throat> dx분의 dy, 그 다음에 dy분의 dx는 1이기 때문에 얘가 얘고 얘가 얘라서 그냥 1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. 471번은 삼각함수인데, 자, 졸아라. 졸면 좋겠다. 속에. 자, 저거 들고 가야지. 자, sin x 이렇게 그리고 gx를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요 점을 2분의 1, a라고 두면 되고 요 점을 a, 2분의 1이라고 두면 되는 거 맞습니까? 그러면 a부터 구해야 되잖아. sin a가 2분의 1 되는 거 얼마야? 6분의 파이. 얘가 6분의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f'(x는 얼마 나오는데 sin 미분하면 cosine x가 나올 거니까 얘는 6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는데 2분의 루트 3이 될 거고, 그럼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 될 겁니다. 여기는 루트 3분의 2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게 정답이 되겠죠. 이해되겠습니까? 자, 한 문제 또 밑에 거 풀어보고 넘어갈까요? 똑같다 한번 해볼래? 472번. 자, <clears throat> 이계 도함수입니다. 이계 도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게 미분 한 번 했는 거, 미분 두 번 했는 거를 우리는 이걸 이계 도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려운 게 아니죠. 미분 두 번만 하면 돼. 그래서 477번을 한번 보면 한 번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4x가 될 거고 두 번 미분하면 6x 플러스 4니까 이거 미분 여러 번 하면 그냥 손 아프죠. 이해됩니까? 이게 이계도함수니까 연습 한번 해보시면 되고, 이계도함수 한번 해볼 거 이런 것들 한번 해보겠습니다. 482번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풀어봐라. 이계도함수. 자, 482번 한번 보면 한번 미분하면 e의 마이너스 3x 곱하기 마이너스 3이야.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e의 마이너스 3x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라서 9에 e의 마이너스 3x 요렇게 됩니다.
따라갑니까? 자, 483번 어떻게 되는데? 483번은 한번 미분하면 x분의 1이죠. 그럼 x의 마이너스 1승입니다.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2승 돼서 마이너스 x제곱분의 1. 요게 정답이 되겠죠. 실제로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. 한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? 야가 ln 이거잖아. 그러면 얘 미분하면 얼마 나오죠? ln x분의 1입니다. 얘 밑으로 떨어져야 되죠. 근데 얘 속미분 해야 되지. x분의 1이 되죠. 그러면 x ln x분의 1입니다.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지. 한 번 더 미분하면 몫의 미분법으로 x ln x 전체의 제곱에 야 미분하면 0이니까 필요 없고 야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? 곱하기 미분이죠. 앞에 거 미분하면 1, 그 다음에 ln x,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이라서 1 이렇게 됩니다. 요거 따라하겠습니까? 자, <clears throat> 말하기도 조금 힘든 상황이라 목소리 정말 듣기 싫겠다마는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가겠습니까? 이해되죠? 밑에 것도 한번 풀어볼까요? 491번 풀어볼래요? 491번 한번 보면 얘는 앞 미분하면 곱하기 미분이라서 e의 x sin x 플러스 e의 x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곱미분입니다. 그러면 얘를 e의 x로 묶어내면은 sin x 코사인 x입니다. 자, 다시 얘기하지만 얘들이랑 되게 친숙해야 돼. 미적분은 다항함수 미분하려고 배우는 거 아니라고. 여러 가지 함수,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삼각함수 다 하려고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얘들하고 많이 친숙해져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얘 집어넣으면 f'0은 얼마 나오는데 얘는 1이고 얘는 0이고 얘는 1이라서 얘는 1이 될 겁니다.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야 미분하면 그냥 e의 x, 그러면 뒤에 거 sin x, 코사인 x 그대로 쓸 거고 플러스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될 거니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는데 얘 날라갈 거고 2 e의 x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그 다음에 야 0 집어넣으면은 어떤 수, 얘는 1이고 얘도 1이겠죠. 그래서 2 두 개 더하면 얼만데 3 이렇게 나올 겁니다. 하겠어? 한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e의 x 그 다음에 코사인 2x 플러스 e의 x 마이너스 2 사인 2x 이렇게 되죠. 몫의 미분법, 아니 뭐라 그랬노? 속미분하면 ex 코사인 2x 마이너스 2 사인 2x가 되죠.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. 앞에 거 미분하면 ex 코사인 2x 마이너스 2 사인 2x가 될 거고 플러스 ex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 사인 얼마? 2x 플러스 마이너스 4 그 다음 어떻게 되죠? 사인 2x가 아니라 코사인 2x죠. 미안해. 코사인 2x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정리하면 e의 x, 자, 계산하면 마이너스 3 코사인 2x 그 다음 마이너스 4 사인 2x 이렇게 됩니다. 따라갔죠? 자, 이 상태에서 자, 2 prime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5y까지 되는 거죠. 자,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. 그러면 이 x는 다 삭제시킬 겁니다. 여기도 ex 있고 여기도 ex 있고 여기도 ex 있는 거 맞죠? 맞지? 그럼 ex는 없다라고 생각하면 자, 2x, 2x도 다 그러니까 다 필요 없습니다. 자, 마이너스 3 코사인 마이너스 4 플러스 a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2 사인 그 다음에 플러스 5 그 다음에 코사인 얘가 0 되는 거죠. 여기까지 따라갔습니까? 산수 틀렸으면 나도 모르겠다. 그러면 얘는 얼만데? 2 플러스 c 그 다음에 코사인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나 뭐라 적었는데 사인 적어야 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? 마이너스 4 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사인은 0 될 거니까 그럼 a는 얼만데? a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요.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되죠? 첫 번째, 한 점 알 때, 두 번째, 기울기 알 때, 세 번째, 곡선 바뀌겠죠. 따라갑니까? 자, 한 점부터 하자고. 한 점. 얘는 요거 나와 있으니까 y-0은 기울기에다가 x- 파이 이거 수투 됐던 거 맞죠? 따라갑니까? 기울기 구해보자고. 기울기 구하면 y prime은 코사인 x니까 파이 싹 집어넣으면 얼만데 얘가 마이너스 1 요렇게 처리되겠습니까? 이해되죠? 수투에서 뭔데 여러 가지 함수가 아니, 다항 함수가 여러 가지 함수로 바뀐 거 말고는 없어. 그래서 쭉 한번 해보면 되는 거고 아직까지 뭐 그게 없죠. 자, 이 페이지 있는 거 한번 싹 다 한번 해봅니다. 한번 해보고 연습해야지. 505번까지 풀어봐라. 야는 직선의 방정식 y-1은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야 미분 때리면 얼만데? 시컨트 제곱 x가 되죠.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1입니다. 코사인 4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 나오죠? 2분의 루트 2니까 2분의 1 나오겠죠. 제곱하면. 그러면 2, 기울기는 2가 되겠죠. 식 정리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500번은 어떻게 되는데, 500번은 y-ln 2는 기울기에다가 x-2가 될 거고, 야 미분 때리면 얼마 나오는데, 미분 때리면 x분의 1입니다. 집어넣어주면 얘는 얼만데? 2분의 1이 되겠죠. 따라가겠습니까? 하고 있죠. 자, 뭐 나머지는 비슷할 거니까 쭉 넘어갈 거고. 자, 505번 한번 볼까요? 이거는 뭔데? 원의 방정식이죠. 맞습니까? 원방이잖아. 이거 공식 몰라, 아니, 그러니까 공식으로 문제 풀 수 있죠. 어떻게 한다? 3x-4y는 25 요렇게 했던 거 기억납니까? 맞죠? 이게 제일 쉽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, 일단 y 플러스 4는 어떻게 된다? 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얘는 음함수 미분법을 써야 됩니다. 야 미분하면 뭐가 되는데? 2x. 그 다음에 야 미분하면 뭐가 되는데? 2y. 그 다음에 y prime은 0 이렇게 되죠. 그러면 y prime은 마이너스 y분의 x가 될 거라서 얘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어떻게 된다? 3분의 4가 됩니다. 여기가 3분의 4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따라가겠습니까? 맞죠? 이게 음함수 미분법이야. 이거 대신에 dx분의 dy 써도 됩니다. x로 미분할 거 y로 미분해 준 거. 따라가겠습니까? 자, 506번 한번 봅시다. 야 미분 때리면 곱하기 미분이죠. ex 플러스 x e의 x가 될 겁니다. 자, 기울기는 얼만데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죠. 그래서 1이야. 그럼 끝났네. Y 플러스 1은 1에 x 마이너스 0 되는 거 따라갑니까? 한 점은 이거고 기울기는 얘 되는 거 맞죠? 이해했어? 이제 보면 다항함수보다 여러 가지 함수가 오히려 이런 거는 식이 조금 더 깔끔합니다. 실제로. 알겠죠? 식이 더 깔끔하게 나와서 얘가 더 편할 텐데. 자, 일단 요까지. 자, 512번 한번 보면 수직이라 그랬잖아. 수직. 수직이면 내가 원하는 기울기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? 마이너스 1도록 만들어줘야 되죠. 그래서 일단 미분 때리면 얼마 나오는데 앞에 거 미분하면 2x e에 3x 되고 뒤에 거 미분하면 x제곱 곱하기 3 곱하기 e에 3x 속미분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f prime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e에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나오죠? 3 e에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그러면 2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?
기울기는 2분의 1입니다. 근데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이게 아니죠. 이거는 m'이라고 하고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수직이 되어야 되니까. 따라갔어? 그 다음에 한 점은 마이너스 1,2 3승분의 1이 될 거라서 y-2의 3승분의 1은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, y절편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x에다 0 집어넣으면 y는 어떻게 된다? 2의 3승분의 1 플러스가 아니라 얼마지? 마이너스 2. 정답 있어? 있어?
저거 잘못 적었어.
뭐가 잘못 적죠?
2 세제곱이에요.
어디 어디?
M 다시.
m 다시 이게? 아, 세제곱이구나. 세제곱. 그러면 얘가 세제곱. 그러면 얘는 세제곱이야. 맞죠? 그러면 답이 있어? 답 있네. 1번. 됐죠? 513번 한번 보면, 자, 미분 때리면 얼마 나오는데? 앞에 거 미분하면 1이고 요 뒤에 거 미분하면 곱하기 미분이죠. 앞 미분하면 lnx, 자, 1이니까 플러스 뒤 미분하면 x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? 그럼 얘는 1이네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lnx가 도함수가 될 겁니다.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이게 아니죠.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인데 수직이니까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1 되는 거 맞습니까? 맞죠? 자, 그러면 y-0은 기울기 1에 x-2가 돼서 y절편은 x에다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는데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. 정답 1번이 되겠죠. 자, 515번 또 천천히 갈게요. y는 lnx가 있는데 그래프 그려보면 lnx 그래프 모양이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. 근데 기울기가 1 되는 거 찾으라는 거잖아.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. 기울기가 1 되는 거. 그러면 도함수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는데, 도함수 하면 얘는 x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? 맞죠? 그러면 x에다 뭐 집어넣으면은 1 되는데 야는 1 되는 거 따라갔냐? 맞죠? x좌표 1이면 y 값은 얼마인데 0. 그럼 간단하잖아. y-0은 1에 x-1이 돼서 얘는 y는 x 요렇게 되겠네. 이해되겠습니까? 너 따라가고 있어, 승준아. 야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. 근데 기울기가 1이래. 야가 1 되는 건 x좌표는 1 아님? 맞죠? x좌표가 1이면 y좌표는 여기다 집어넣어야지. 1 집어넣으면 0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죠? 이게 왜 어려워? 일단 모르겠고. 자, 516번 한번 봅시다. 코사인 x가 있습니다.
코사인 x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건데 기울기가 똑같이 1 되는 거 찾으라는 거잖아. 여기. 자, 미분 때리면 얼마 나오죠? 미분 때리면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. 얘가 1 되는 거 찾아보자고. 그러면 sin x가 얼마 되는 거? 마이너스 1 되는 거 찾으면 되죠. sin x가 마이너스 1 되는 건 얼만데? x좌표가 2분의 3파일 겁니다. 8칸 그려보면 바로 나오죠. 정수 나올 때 8칸 그려봐라. 사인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건 여기죠. 맞지? 2분의 3파이. 그러면 한 점은 기울기가 1이고 한 점은 2분의 3파이 콤마, 자, y 값은 코사인 2분의 3파이는 얼마죠? 코사인 여기다 그려보면 되죠. 2분의 3파이면 0이겠네. 그러면 얘는 0. 그러면 얘는 y-0은 얼마 나오죠? 2분의 기울기 1이니까 x-2분의 3파이 해서 y는 얼마인데 x-2분의 3파이가 정답이 될 겁니다. 하겠습니까? 밑에 거 쭉 한번 풀어볼래? 517번도 풀어줄 테니까 일단 한번 풀어봐.
여기는 왜 마이너스 1 없어요?
어디? 어디?
511.
여기? 아, 마이너스 1. 자, 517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얘는 그러니까 미분 잘해야 돼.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. 미분 때리면 얼마죠? x 플러스 1의 제곱에 분자 미분하면 1이고 x 플러스 1 빼기 분모 미분하면 1이니까 요렇게 될 거고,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에 얘 계산하면 얼마 나온다? 2 되는 거 맞습니까? 얘가 얼마 되는 거 찾으라고 얘가 2분의 1 되는 거 찾으라 했으니 x 플러스 1의 제곱이 얼마 되는 거? 4 되는 거 찾으라 그랬고, 그러면 x가 얼마? 1 또는 마이너스 3 되는 거 맞죠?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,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의 제곱 4인데 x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좌표는 1이겠죠. 맞습니까? x좌표가 1일 거고, 그러면 얘는 좌표가 1,0 될 거고 기울기는 얼만데 2분의 1이니까 y-0은 2분의 1에 x-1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따라가겠습니까? 자, 봐라. 곡선밖 점입니다. 수투 과정으로 한번 볼게요. 수투 과정으로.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2가 있어 0,0에서 접선을 껐습니다. 그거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. 자, x 세제곱 플러스 2는 대략적으로 어떻게 생겼냐면 하나, 둘 해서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 따라갑니까? 그러면 0,0에서 줄 껐을 때 이렇게 접하는 이 직선을 구하라는 건데, 이거는 t, t의 세제곱 플러스 2 되는 거 맞아?
따라갔습니까? 그러면 기울기는 얼마죠? 기울기는 야 미분 때리면 되니까 3x 제곱이라서 3t의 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? 얘가 직선 구할 수 있죠. 한 점 나오고 그 다음에 기울기 나왔으니까 y-t의 세제곱 플러스 2는 3t의 제곱에 x-t 요까지 되는 거 따라갔어? 얘가 뭐 콤마 뭐를 지나죠? 0,0을 지나는 거 따라가겠습니까? 얘가 위에 있는 거 아니야. 곡선 밖이야. 문제에서 이렇게 되어질 거야. 다음 주어진 점에서 곡선의 끈 접선의 방정식입니다. 말투 잘 봐야 돼. 곡선의 다음 점에서 위에 곡선 위의 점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그거랑 문제 달라. 그러면 여기에다가 0 집어넣고 여기다 0 집어넣을 수 있겠죠. 0,0을 지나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t의 세제곱이 될 거야. 그러면 2t의 세제곱은 2가 될 거라서 t는 얼마 나오는데 1 되는 거 맞죠? 그러면 한 점이 뭐 어떻게 되는데 이 점이 1,3으로 바뀌고 기울기가 3이 될 거니까 y-3은 3에 어떻게 된다? x-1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. 이게 곡선 밖의 점 구하는 방법입니다. 따라갔어요? 이해했음? 소연 따라갔냐? 정리할 거 정리해라. 이거를 524번 한번 봅시다. 얘는 lnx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자, y는 lnx인데 얘가 0,0을 지나는 거 이렇게 돼서 요 점을 내가 몰라서 t, lnt라고 하면 되고 미분 때리면 얘는 x분의 1이니까 기울기는 얼마 나온다? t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? 맞죠? 그러면 lnt는 어떻게 된다? t분의 1에 x-t가 될 거고 얘가 뭐 콤마 뭐를 지나? 0,0을 지날 겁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lnt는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? 얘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러면 t는 얼마 나오는데 2 되는 거 따라갔습니까? 그러면 점좌표가 2,1이 될 거고 기울기는 얼마 나오는데 2분의 1 되는 거 따라가죠. 그럼 이거 직선 구할 수 있겠죠. 이게 곡선 밖에 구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선택사항이야. 하고 싶은 사람만 푸시고 소윤이 니는 해야 되고 니도 하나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은 되겠습니까? 나머지 풀어보면 돼.
한쪽만 더 풀고 535번 한번 봅시다. 공통 접선이 있는데 다항함수일 때도 있었어요. 근데 다항함수일 때 이거 하면 열나 숫자 더럽게 나옵니다. 조립제법까지 써야 되고 이런데 야는 되게 간단합니다. lnx는 요렇게 생겼을 거고 ax는 요렇게 생긴 거 따라갑니까? 맞죠? 자, 요 점이 있는데 얘가 f고 얘가 g라고 합시다. 얘가 t가 있을 때 공통 접선은 첫 번째 만나야 되고 두 번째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겠죠. 따라갑니까? 맞죠? 자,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따가 시험 치자. 내 시험 문제 만들고 갈래. 그 다음 t분의 1은 a 되는 거 따라갑니까? 자, f'x는 얼만데 미분하면 x분의 1이고 그 다음에 g'x는 얼만데 a 되는 거 따라갔습니까? 맞죠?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얘 쏙 집어넣으면 lnt는 얼마다? 1이고 t는 얼만데 2 되는 거 맞아? 맞죠? 그러면 요점 좌표가 그냥 끝났네. 집어넣으면 a는 얼만데 2분의 1 요렇게 끝납니다. 할 수 있겠습니까? 간단하죠? 이해되냐? 공통 접선은 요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죠. 요것만. 한 점에서 만난다. 기울기도 똑같다. 요렇게 하면 될 겁니다. 됐어? 숙제는 540번까지입니다. 없다. 늦게 안 놓고는 뭔. 자, 요렇게 됐을 때 뭐 대충 요렇게 생겼고 뭐 대충 요렇게 생겼다라고 봅시다. 야가 F고 얘가 G죠. 요 지점은 T가 됩니다. 그러면 FT랑 뭐가 되는데 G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F'T랑 G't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맞죠? 자, 그러면 T 집어넣자. 그럼 어떻게 된다? T 플러스 코사인 T가 되고 얘는 T 플러스 A가 됩니다. 그러면 코사인 T는 뭐가 되는데 A가 될 거고 자, F'X는 얼마 나오는데 F'X는 1 마이너스 sin x. 하긴 뭐 니 늦은 걸로 내가 뭐라 할 수도 없다. 내가 늦었기 때문에 오늘 1 되는 거 맞습니까? 얘 미분하고 그 다음에 얘 미분합니다. 그러면 두 개 같다라고 하면 1 마이너스 sin t는 얼만데 1이 될 거고 그러면 sin t는 얼마 나와야 돼? 0 돼야 되는 거 따라갑니까? 맞죠? 자, 사인이 0 되는 거 뭐야? T가 0도 되지만 파이도 되고 2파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따라갑니까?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는데 얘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얘는 1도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도 될 수 있는 거 따라가겠습니까? 코사인 0은 얼만데 1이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. 이해되겠어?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